안녕하세요, 백두산입니다. 오늘 그 친구들이 와서 같이 산행을 하기로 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초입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계곡이 아니고 물이 산에서 땅에서 솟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와, 저 위에는 이제 물이 흐르는 게 아니고 저기서 솟습니다, 물이.
야, 무릎 좀 풀어봐.
일단 산행을 하면서 좋은 게 있으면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물이 솟습니다.
들어와서
이야,
옛날부터 여기 남, 남들 와서 이렇게 만들어 갖고
이 마을 식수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와, 싸리가 엄청 크게 컸어요. 오늘 그래도 친구들이 와서 이렇게 채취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 친구들 왔는데 좀 따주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 산에는 별로 없는데 한번 더 열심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 큽니다. 와, 대박 큰 송이싸리를 만났습니다. 이 진짜 송이싸리가 여기는 귀한데 이거 보세요. 하나에 한 오백 그램 넘게, 한 칠백 그램? 일 킬로그램 가까이 되나 이거? 야,
이거 뭐 터지 마봐.
유튜브 찍는 거
이 송이싸리입니다.
사진 찍어줄게.
이야, 오늘 친구들이 복이 있네요.
야,
<laughs> 오늘 또 열심히 산행해 보겠습니다.
응? 그 밑에를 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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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응, 우, 에이.
와, 보세요. 송이싸리. 어, 송이싸리. 이야, 오늘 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효모를, 이거 효모잖아.
어, 아니 이제
그것도 있어야 돼? 아, 지금 놔둬야 돼.
이렇게 해갖고,
균사를, 균사를 묻어놔야 돼. 어.
그렇지.
이야, 오늘 이 복이 있습니다.
아. 에어컨 바람이 나와, 에어컨 바람이야.
오늘
어, 저쪽, 벽 쪽에서 뭐가
이야, 자연산 동굴을 봤는데요.
야, 자연산 동굴이야, 이거.
이게 깊이가 너무 깊어요.
어.
그리고 에어컨 바람 너무 시원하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는 얼어 있어요. 저기 주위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야, 깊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자연, 자연산 동굴.
돌을 던지면 한참 후에 소리가 나요. 이거 보세요. 이야,
그렇게 깊지 않아?
와, 여기 완전히 에어컨입니다.
아, 너무 깊어.
에어컨.
에어컨 바람. 아,
오늘 또 이렇게 신기한 걸 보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아, 역시.
저기 자연인처럼 저기 깎아서 농사를 짓고 있네요.
아, 이거는 뭐 자연이 아니라 그냥 마을인데.
야, 여기 오, 진짜 오지입니다. 여기는 가리왕산. 야, 전망이 너무 좋고요.
어.
산세 보세요. 와,
야, 저 해발 몇 구지 밭이 있네, 저는 뭐.
야, 너무 좋습니다. 경치가.
아, 드디어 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어, 찹쌀이 좀 있고요. 송이싸리 두 개 채취했습니다. 와, 근데 또 산을 이렇게 정상으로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음, 이 산에는 버섯류가 없어요. 어, 일단 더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 소나무가 멋있게 자라고 있습니다. 와, 오랜 세월을 버틴 소나무. 이 쌀인데요. 송이싸리 같거든요. 송이싸리 같은데 뒤에 게 저기 송이싸리 같고요. 어, 이렇게 아주 큽니다. 송이싸리가 한 오백 그램 넘을 것 같아요. 어, 한번 채취해 볼까요? 와, 송이쌀이네요.
어, 송이요?
송이쌀입니다. 이야, 이렇게 송이싸리가 이렇게 큰 게 대박입니다.
대박.
야, 너무 크다. 색깔도 이쁘고요. 너무 큽니다. 송이싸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 오늘 일행들과 산행하는데 진짜 없습니다. 이 산이. 일단 그래도 한번 더 열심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이싸리.
잡았습니다. 아.
친구가 찾은 건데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큽니다. 송이쌀입니다. 이야,
이 채취.
이야,
어?
한번 보세요.
채취를 해봐야지.
송이싸리.
어?
손을 밑에 넣어가지고, 어, 장갑에서 밑으로 해서 살살 들어 올리면 돼.
뭐, 장갑 했는데, 어. 아, 양손으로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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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썰어도 돼.
어우씨.
음.
살살 밑으로 살살.
어, 됐어. 이제 손 집어넣어도 돼.
어.
손 집어넣어. 어.
뭐야, 이거. 어.
<laughs> 이야, 송이싸리.
와. 야.
이야, 대박입니다. 이거 보세요.
야.
와, 이게 한 칠백 그램?
요거 하나 찍어서 사진 하나 보내줘봐.
어.
사진 하나 찍어봐.
잠시만.
어. 내 얼굴도 찍어야지.
이야, 얼굴, 얼굴 나와도 돼?
어, 얼굴 나와야지. 이게, 야, 대박난 송이싸리.
잠깐, 잠깐.
아주 싱싱하다, 이거.
어, 이 친구가 찾은 대박 송이싸리 버섯입니다.
자, 아주 싱싱합니다, 요.
저 서울에서 친구들이 그래도 하나씩 이렇게 봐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도 빈손으로 가는 돌려보내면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몇 개라도 채취해 가면은 기분이 좋거든요. 아, 오늘 기분 좋습니다.
발견한 보라쌀입니다. 여기 보면은 보라쌀이가 이렇게 세 개 나.
보라싸리, 잡싸리, 송이싸리,
<laughs>
쌀이 또 있어, 쌀이가?
보라쌀이, 어, 요거 보라쌀이라 그러고 송이싸리, 잡쌀이, 오늘 세 종류를 다 만나게 되겠습니다. 이 산에서.